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인터넷을 하루에 얼마나 접속하고 있나요? 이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경계를 구분하기가 어려워졌죠. 우리 생활에서 인터넷을 별도로 떼놓고 생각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어요. 그런데 인터넷이 무엇이고 언제, 어디서, 누가, 왜 만들었는지 알고 있나요? 오늘은 인터넷을 만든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인터넷의 역사를 간략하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본격적으로 사람들을 소개하기 전에 인터넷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만들게 되었는지 배경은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이란 무엇일까요? 뜻부터 한번 따져볼까요? 사이라는 의미의 접두사와 그물이라는 뜻의 네트가 합쳐서 나온 단어입니다. 이때 네트는 네트워크에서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인터넷은 그물 사이사이를 연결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작동하는 원리로 따져본다면 인터넷은 전 세계의 컴퓨터를 연결하는 통신체계, 즉 네트워크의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네트워크의 네트워크라고 설명하죠. 인터넷은 1960년대 후반 미국 국방연구소에서 만들어졌어요. 1960년대의 국제정세를 잠시 살펴볼게요. 미국과 소련, 소련은 지금의 러시아죠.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두 강대국, 즉 자본주의 국가 미국과 공산주의 국가 소련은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하면서 끊임없이 경쟁하던 사이였어요. 그때를 미소 냉전 시기라고 합니다. 소련은 1961년에 우주선 소유즈호를 발사했어요. 미국은 1969년에 아폴로호 11호가 달에 착륙했으니까 미국은 그때 소련보다 우주탐험 경쟁에 뒤졌다고 볼 수 있죠. 게다가 올림픽 경기를 열면 미국이 소련에 번번이 지곤 했답니다. 미국은 국가적인 자존심이 무척 상해 있었어요. 돌이켜보면 물론 결과론적인 해석입니다만 미국 주도의 인터넷 발명은 오늘날 글로벌 정보화 사회를 미국이 주도하게 된 배경이 되었죠.
미국의 국방부 산하 연구기관에서 인터넷을 만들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기관의 공식 명칭은 고등연구계획국, 영어로 Advanced Research Project Agency입니다. 약어로는 아르파, ARPA. 아르파는 1958년에 설립이 되었는데요. 1972년에는 Defense를 붙여서 Defense Advanced Research Project Agency, 다르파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우여곡절 끝에 다르파가 현재 기관의 공식 명칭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누가 인터넷을 만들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르파 내에 정보처리기술 담당 부서에 로버트 윌리엄 테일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식으로 하면 당시 과장급 공무원이었습니다. 물론 인터넷을 로버트 테일러 혼자서 만든 건 아니겠죠? 1966년 이전부터 로버트 테일러는 다른 장소 혹은 다른 지역에 있는 컴퓨터 터미널을 연결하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었어요. 당시 아르파에서는 미국의 원거리에 있는 컴퓨터를 연결하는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로버트 테일러가 이 프로젝트의 적임자였던 거죠. 그는 관련 논문도 읽고 연구를 하다 보니까 미래를 내다보는 눈이 생기게 되었어요. 1968년에는 동료들과 같이 쓴 논문에서 몇 년 안에 인간이 기계로 연결해서 얼굴을 마주보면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전망하기도 했죠. 어때요? 그의 예측이 딱 맞아 떨어졌죠? 스마트폰으로 얼굴을 보면서 통화도 하고 컴퓨터로 연결해서 화상회의도 하잖아요. 그의 연구는 1969년에 드디어 성과를 거두게 되는데요. 1969년은 아르파넷을 처음 시운전하게 되는 역사적인 해입니다. 아르파라는 기관에서 만든 네트워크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 아르파넷입니다. 아르파넷은 인터넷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네 군데에 있는 컴퓨터 터미널과 연결하게 됩니다. 어디냐고요? UCLA, UC 산타바바라, 스탠퍼드 연구소, 그리고 유타 대학교입니다. 이 네 군데에 있는 컴퓨터 터미널 통신으로 연결하는데 성공했어요. 그때 아르파넷으로 전송하는데 성공한 글자는 LO였습니다. 로버트 테일러 팀에서 로그인 LOGIN을 접속했는데 연결되자마자 끊어져 버렸어요. 상대편 컴퓨터 단말기에는 LO만 나타났던 거죠. 아무튼 원거리 컴퓨터 단말기가 연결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인터넷이 만들어졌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한 곳에 있는 데이터를 다른 곳으로 옮길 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컴퓨터끼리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의미도 중요하죠. 자, 이렇게 성공적으로 실험을 마친 이후에 인터넷은 서방 세계 지역의 연구소를 중심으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인터넷은 미국이 주도적으로 만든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인터넷의 특허권이 미국 소유는 아니죠. 이른바 전 세계의 공공의 자산이죠. 누가 이것을 공공의 네트워크로 만들었을까요? 미국의 국방 프로젝트였던 인터넷을 모든 사람들을 위한 네트워크 공간으로 만든 사람은 바로 영국의 물리학자이자 컴퓨터 공학자인 팀 버너스리입니다. 여러분, WWW 모두 아시죠? 월드 와이드 웹이죠. 그 표준을 만든 사람이 바로 팀 버너스리입니다. 그는 전 세계 어디서든 통하는 인터넷 규칙을 만들고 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개방하는 데 힘을 쏟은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면 월드 와이드 웹은 팀 버너스리가 1989년에 하이퍼텍스트 기반으로 만든 광역 정보 시스템의 명칭입니다. 그는 1955년 영국 런던에서 태어나서 옥스퍼드 퀸즈 칼리지에서 물리학을 전공한 과학자예요. 버너스리는 어린 시절부터 컴퓨터에 관심이 많았어요. 부모님이 모두 수학자였는데요. 그의 부모님은 1940년대 후반 영국 맨체스터 대학에서 마크1이라는 컴퓨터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버너스리도 부모님의 영향을 받았겠죠? 어릴 적 컴퓨터가 무엇인지 그리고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고 있었던 버너스리는 컴퓨터의 장점과 약점을 모두 알고 있었어요. 컴퓨터는 연산력은 뛰어나지만 직관력이 엉망이라는 사실 말이죠. 이 말은 인간의 뇌와 달리 컴퓨터는 스스로 판단해서 작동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버너스리는 1980년 초기 스위스와 프랑스 경계에 위치한 유럽 입자물리연구소에서 연구자로 활동했습니다. 유럽 입자물리연구소는 약어로 CERN, CERN이라고 하는데요. 그는 CERN에서 일할 때 연구자들과 정보를 교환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다고 해요. CERN에서는 전 세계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는데 예산이 엄청났거든요. 그때 연구소에 등록된 직원만 해도 10,000명이 넘고 유럽은 물론 전 세계 연구원들이 퍼져 있다 보니까 정보를 공유하는데 물리적으로 어려웠죠. 연구 결과나 연구 관련 정보가 많은데 내부 공유도 어려울 뿐 아니라 심지어 중요한 연구 결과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었대요. 게다가 각자 나라별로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다르게 쓰고 있어서 컴퓨터로 정보를 공유하는데 상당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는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컴퓨터가 어디에 있든지 그 속에 저장된 모든 정보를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무엇이든 서로 연결되는 공간을 내 컴퓨터에 마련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은 할 수는 없을까? 이것만 가능해지면 선과 지구상 모든 컴퓨터에 담긴 정보를 누구라도 활용을 할 수 있을 텐데, 지구 규모의 단일한 정보 공간을 만들 수 있을 텐데 라고 말이죠. 그래서 그는 동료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정보 공유 시스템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버너스리가 처음 만든 시스템의 이름은 Inquire였어요. 우리말로 질문, 문의라는 뜻입니다. Inquire는 영국 빅토리아 왕조 시대의 격언을 묶어서 만든 책인데요. Inquire Within Upon Everything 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책 제목에서 아이디어가 나왔죠. 팀 버너스리가 어릴 때 집에서 굴러다니던 책이었다고 해요. 그는 이후 선을 잠시 떠나서 컴퓨터와 데이터 네트워크 분야에서 경력을 쌓게 되죠. 4년 후인 1984년에 유럽 입자물리연구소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부터 그는 물리학자가 아니라 컴퓨터 공학자로 활약을 하게 됩니다. 연구소의 정보 검색 시스템 구축 작업을 시작한 것이죠. 드디어 1989년에 그는 인터넷과 하이퍼텍스트를 결합한 아이디어를 제안합니다. 월드 와이드 웹입니다. 의미는 전 세계에 거미줄처럼 넓게 퍼져 있는 정보망이라는 뜻입니다. 1969년에 미국의 국방기술 아르파넷으로 서방 세계 주요 연구소들끼리 원거리 컴퓨터 집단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었지만 유럽에서는 사실 크게 인정받지 못했어요. 당시 유럽은 자체적으로 네트워크 프로토콜을 연구하고 있었거든요. 미국에서 만든 걸 쓴다는 게 유럽 사람들의 자존심을 허락하지 않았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 버너스리는 아르파넷의 개념과 기술이 범용성이 있다고 판단을 했어요. 드디어 1996년 10월 세계 최초의 웹서버와 웹브라우저가 탄생하게 됩니다. 유럽 입자물리 연구소의 약자를 따서 CERN HTTP라는 이름입니다. 2개월 후에는 연구소 내부에 공개가 되었어요. 버너스리는 초기에 이 최초의 웹브라우저를 사람들에게 소개하려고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헛되지 않았어요. 1994년에 미국 MIT에서 월드와이드 웹 컨소시엄을 설립합니다.
W가 세계라고 해서 W3C라고 하는 국제연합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버너스리가 WWW 개념을 떠올린 초창기 생각대로 W3C의 모든 특허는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공개했습니다. 그는 W3C의 임원으로 활동하면서 데이터의 접근성을 높이는 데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1960년대 후반 미국에서 인터넷이 만들어지고 약 30년간 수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인터넷을 내 것으로 만들까? 어떻게 하면 이걸 이용해서 기업을 만들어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물론 이 같은 분위기 덕분에 수많은 상용 브라우저가 나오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디지털 시대를 이끄는 기업이 등장하는 동력이 되기도 했죠. 그런데 팀 버너스리는 어떻게 하면 당신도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게 할까를 고심하고 이를 많은 사람들과 함께 실현해낸 인물입니다. 그는 인터넷 발명의 업적을 인정받아서 2004년 영국 왕실로부터 귀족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명예스러운 일이겠죠. 그의 이름 앞에 Sir이라는 호칭에 붙어서 Sir Timothy로 불리게 됩니다. 팀 버너스리는 한국에도 다녀갔는데요. 2013년 우리나라에서 열린 컨퍼런스 SDF 2013에 참가해서 기조연설을 했어요. 인터넷 이용 자체가 인권이며 인터넷에서 정보 공유와 개방을 막는 검열은 해서는 안 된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답니다. 월드와이드 웹을 처음 만들기 시작할 때의 생각과 신념을 잊지 않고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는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세계에서 정보를 개방하고 공유해야만 평등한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특허권을 고수하면서 그의 아이디어로 독점적인 아이디어를 했다면 아마 억만장자가 되었을 거예요. 그러나 인터넷으로 구현된 디지털 세상은 돈이 있는 사람만 입장할 수 있는 또 다른 그들만의 세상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팀 버너스리가 공공의 자산으로서 인터넷을 주장하면서 활동한 덕분에 오늘날 누구나 접속할 수 있는 디지털 세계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자, 네트워크만 갖춰진다고 해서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도구가 있어야죠. 도구가 대중화하는 데는 컴퓨터 그리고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1940년대 거대한 계산기에 불과했던 초창기 컴퓨터가 개인들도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 즉 퍼스널 컴퓨터로 작아지고 기능도 강해지게 되었잖아요.
PC가 탄생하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했습니다. 여기서 모두를 소개하기는 어렵고요. 그 중에서도 컴퓨터를 움직이는 소프트웨어는 없어서는 안 될 기술입니다. 인간의 뇌에 비유하자면 두개골이 하드웨어라면 그 속에 있는 뇌는 소프트웨어에 해당하겠죠. 소프트웨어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만든다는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렇다면 프로그래밍 언어는 언제 처음 나왔을까요? 네, 1950년대입니다. 지금부터는 프로그래밍 언어와 관련된 사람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헝가리 출신 미국의 수학자 폰 노이만을 먼저 소개합니다. 그는 1952년 프로그래밍을 탑재한 컴퓨터를 처음 선보였어요. 자, 여기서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뭘까요? 프로그래밍으로 움직이지 않는 컴퓨터도 있어? 라는 그런 질문 말이죠. 1940년대에 만든 컴퓨터 에니악 아시죠? 이 에니악은 명령을 수행하려면 컴퓨터 전선을 바꿔 끼워가면서 연산을 직접 입력했어야 합니다. 무게가 30톤이나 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하지만 폰 노이만이 설계한 컴퓨터는 소프트웨어가 메모리 안에 내장되어서 전선을 따로 바꿔 키우지 않아도 되었답니다. 그리고 10진수 대신에 이진수를 처음 쓰기 시작했어요. 계산하는 속도가 상대적으로 빨라졌겠죠. 컴퓨터 이름은 에드삭입니다. 에드삭은 에니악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기도 많이 작아졌겠죠. 여기서 꼭 알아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input, output입니다. 번역하자면 입력과 출력입니다. 폰 노이만은 사람이 키보드와 같은 외부 장치로 명령을 입력하면 컴퓨터가 응답을 해서 처리하고 이를 출력해서 보여주는 일련의 과정을 설계했어요. input, output이라는 개념으로 말이죠. 인풋을 처리하는 두뇌 역할은 CPU, 즉 중앙처리장치가 맡는다고 정의했고요. 데이터 저장 기능과 프로그램을 별도로 구분했어요. CPU와 프로그램이 컴퓨터 내부 안에 서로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했답니다. 컴퓨터 공학에서는 이 개념을 폰 노이만 구조라고 합니다. 즉, 폰 노이만 구조에는 세 가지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는 중앙처리장치 CPU, 두 번째는 저장장치 메모리, 세 번째는 프로그램 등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폰 노이만 구조는 이후 모든 범용 컴퓨터의 표준이 되었어요. 이 구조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요? 프로그램이 기계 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폰 노이만 구조가 등장하고 나서 프로그래밍 언어는 급속하게 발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1950년대 최초의 대중 프로그램 언어인 포트란이 IBM에서 나오게 됩니다. 포트란은 언어가 아주 간단해서 쉽게 프로그램을 설계할 수 있어요. 우주항공과 같은 방위산업 프로젝트는 물론 과학계, 산업계에서 널리 널리 사용하게 되었답니다. 포트란 개발을 이끌었던 존 워너 베이커스는 1977년 컴퓨터 과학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튜링 어워드를 수상하게 됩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언어는 또 있습니다. 바로 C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미국의 전산학자 케니스 톰슨과 데니스 리치가 1971년 벨 연구소에서 개발한 언어예요. 중요한 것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 그들이 만든 C 언어는 최초의 개방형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기틀이 되었습니다. 즉 C 언어의 소스를 개방한 거죠. 그래서 누구나 C의 기본 소스를 가져다가 프로그래밍을 만들 수 있도록 했어요. 팀 버너스리도 C 언어로 웹브라우저를 만들었답니다. C 언어로 만든 대표적인 컴퓨터 운영체계가 바로 유닉스입니다. 유닉스는 PC는 물론 맥킨토시, 메인프레임과 같은 다양한 컴퓨터에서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이 특징입니다. C 언어는 이후에 C++, C# 등으로 진화하기도 했습니다. 케니스 톰슨은 데니스 리치와 함께 1983년에 또 튜링 어워드를 수상했어요. 자, 여기까지가 저의 강의 내용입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IT 혁신가들, 스티브잡스, 빌게이츠 등등 알려진 사람들 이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활약을 했죠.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했고 또 그들의 아이디어는 우리가 지금 접속하는 디지털 세계 어느 한 곳에 스며들어 있어요. 그들은 좋아하는 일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좋아해서 했던 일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 되기도 했어요. 특히 팀 버너스리와 같은 사람들은 전 세계인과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는 디지털 세상을 만들어가고자 했다는 생각. 자, 저는 팀 버너스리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돈 많이 벌어서 부자가 돼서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인데 왜 누구나 잘 쓸 수 있는 공공의 자산으로 인터넷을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 말이죠. 그는 왜 부자가 되는 길 대신에 공공의 선을 선택했는지 그들의 생각과 철학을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